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자, 국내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패밀리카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중고시장에서 불티나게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현대 팰리세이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판매가 잘 이루어진다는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즘에 또 이제 환경 규제 얘기가 나오면서 디젤 차량들이 좀 인기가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이 팰리세이드의 또 휘발유 차량이 삼 점 팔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들이 또 불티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삼 점 팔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이 현대 팰리세이드 삼 점 팔 휘발유, 자, 에이더블유디 프레스티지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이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이만 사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죠. 자, 전차주분께서 남성분이셨는데 이 차량을 그냥 가까운 마실용으로만 탑승을 하시다가 이번에 이제 신차 계약을 하시면서 차량을 판매하시게 됐고요. 아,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그리고 미세누유도 일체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삼천삼백이십만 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은 어, 일단은 가까운 마실용으로만 탑승을 하시면서 주행을 많이 안 하셨기 때문에 어, 주행하면서 생기는 이제 생활 스크래치들 있죠. 스톤 칩 자국 이런 게 거의 없습니다. 거의 뭐 아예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엄청 깔끔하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하면은 상당히 빵빵한 전면부 디자인이죠. 자, 그리고 자, 전면부가 빵빵하면서 이 외관 사이즈 상당히 크게 잘 빠진 차량이다 보니 이따 실내 보여드릴 거지만 실내도 상당히 큼지막하게 잘 빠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타이어 잔여량 앞에는 키로수가 짧아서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앞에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외판 컨디션 쭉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에 문콕도 단 한 군데도 없고요. 그리고 에스유브이에 장착되어 있으면 상당히 좋은 옵션이죠. 하단부에 이런 식으로 사이드 스텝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좋은 점이 밟고 쉽게 차량 안에 탑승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위에 만약에 이제 루프 바에 이쪽에 이제 호환이 되는 제품들을 장착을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손쉽게 이제 물건들을 꺼낼 수 있는 이런 장점까지 있습니다. 상단부에 보시면은 또 여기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뒤에는 앞에보다 더 많이 남아 있고요. 뒤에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tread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테일 램프, 트렁크 라인까지. 자, 이쪽에도 흠잡을 데 없고요. 어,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 아니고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를 자동으로 열 수가 있고요. 안쪽 사이즈는 지금 이 차량이 삼 열까지 있죠. 삼 열까지 있는 차량인데 지금 삼 열을 폴딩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삼 열만 폴딩을 했는데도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오죠. 여기서 이 열까지 폴딩을 하게 되면은 더더욱 넓은 사이즈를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서 또 장점이 있죠. 자, 옆에 보시면 버튼이 이게 쭉 있어요. 이 열, 삼 열 다 나눠져 있는데, 자, 이 열 폴딩할 때도 굳이 앞으로 가지 않아도 돼요. 버튼 누르면은 자동으로 여기 접히고요. 그리고 삼 열 폴딩할 때도 자, 올리고 내리고 할 때 옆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전자식으로 시트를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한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삼 열까지 폴딩을 했을 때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차박 캠핑 하실 때, 그리고 큰 짐 실으실 때 상당히 편리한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은 컬러도, 실내 컬러도 일반 컬러가 아니죠. 블랙 색상의 컬러가 아닌 이 화이트 톤의 베이지 컬러의 실내를 갖고 있는 차량이어서 상당히 화사한 실내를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자, 영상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네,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세히 확인을 해봐도 음, 전체적으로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팰리세이드 차량은 외관도 이쁘지만 이렇게 실내 컬러를 베이지 컬러로 이제 출고를 하게 되면은 이 실내 만족도도 또한 상당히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실내가 블랙이냐 이 베이지냐에 따라서 이쁜 정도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자, 베이지 시트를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화사하면서도 자, 디자인 쪽으로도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 시트는 메모리 시트 일 번부터 이 번까지 저장이 가능하고요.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전동 시트 뿐만이 아니고 자, 옆에서 시트를 조작할 수 있게 walk-in 기능까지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서 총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은 삼 점 팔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디젤 차량에서 느끼는 진동에 대한 몸의 피로도 이런 게 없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시동 걸었을 때 몸으로 오는 이제 진동 떨림이 일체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사운드 또한 상당히 정숙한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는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 이만 사천백삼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간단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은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거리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좌측에는 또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어, 차선 이탈 방지 버튼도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은 앞쪽에 paddle shift 기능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차주분께서 아직 신차 때 비닐을 제거하지 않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요 디스플레이는 이런 식으로 자, 터치를 해서 안에 있는 기능들을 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블루링크 기능도 있기 때문에 블루링크는 이제 국내에서 이용하기 상당히 좋은 옵션이죠. 핸드폰이랑 차량이랑 연결을 해서 어, 차량을 미리 시동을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차량의 창문이라든지 그리고 어, 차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 상당히 스마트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당히 많이들 이용하시고요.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랑 하단부에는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 기아는 기어 봉방식이 아닌 버튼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콘솔 라인 상당히 깔끔하게 잘 빠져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스크롤도 있습니다. 뭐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그리고 스노우, 그리고 눈길, 산길 이런 식으로 도로 지형에 따라서도 여기 드라이빙 모드를 바꿀 수가 있고요. 내리막길 저속 주행 장치도 있고요. 운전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겨울철에 상당히 좋은 옵션이죠. 핸들 열선 기능도 있고요. 그 뒤쪽에는 컵홀더 두 개랑 앞쪽에는 유에스비 잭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깊게 뻗어 있는 수납 공간까지 안쪽으로 엄청 깊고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 그리고 요 팰리세이드 차량이 또 좋은 점이 요거죠. 컵홀더가 이런 식으로 안 쓰실 때는 안으로 넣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그냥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필요하실 때는 눌러서 이런 식으로 또 컵홀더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상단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까지 이제 개방감을 주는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뒤쪽에는 열리는 방식은 아니고요. 글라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커버만 열면서 개방감을 좀 넓게 해주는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블라인드를 열면은 자, 이 열이랑 삼 열에 탑승하신 분들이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천장 내장재 비춰드리면요. 어, 위에도 이제 일반 재질이 아니고 알칸트라 재질로 되어 있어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이제 이렇게 실내도 위쪽에도 신차 때 비닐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계기판 위쪽으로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동일하게 베이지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퀄팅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 위에는 버튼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자, 뒤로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뒤에 탑승하실 때도 불편하지 않게 탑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뒤 공간도 이런 식으로 자, 세팅을 맞춰서 탑승하실 수가 있고요. 어, 뒷좌석 사이즈는 어마무시하게 넓습니다. 엄청나게 넓고 상당히 편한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양쪽 도어에는 이렇게 수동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어, 블라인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앞쪽에 보시면은 어, 후석에서도 차량의 온도랑 풍량을 조절할 수 있는 공조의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석에 열선과 통풍 시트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어, 시가잭이랑 콘센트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아, 뒤에 삼 열 쪽 보시게 되시면요, 어, 삼 열 쪽에도 뒤에 상당히 좋은 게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게 유에스비 잭이 양쪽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뒤에 삼 열에 탑승하신 분들도 어, 앞에 있는 분들이랑 대화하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위쪽에 마이크까지 따로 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이 또 송풍구가 위에 상단부에 이렇게 있어요. 또 위쪽에 뒤에도 마찬가지로 뒤에도 이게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열이나 삼 열에 탑승하신 분들도 상당히 빠른 쿨링과 히팅이 가능한 어, 상당히 쾌적한 어, 뒷좌석 공간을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 차량의 전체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 주소 나와 있습니다. 홈페이지 주소에서 검색하신 다음에 자, 원하시는 차량 선택하신 다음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